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제주도로 드디어 떠나봅니다. 제주도를 생각해보면 바다도 있고 돌섬들도 있고 유명한 곳들이 많은데요. 저희가 아마 어렸을 때 한 번쯤은 가봤거나 봤을, 사진을 봤을 법한 성산일출봉을 그려볼 거예요. 가깝게 그리는 것보다는 제주도의 바다와 이런 큰 구름들, 풍경들을 함께 담으면서 작업을 해볼게요. 그럼 마찬가지로 항상 저희 단순화를 시킬 건데 그리시는 종이 화면에 어떤 비율로 위치를 어떻게 구성을 할 건지 흐름을 먼저 파악을 해주시고 단순화 시킬 수 있는 도형을 이용을 해서 단순화를 시키고, 구름 같은 경우도 큰 덩어리가 아래쪽으로 어둠이 생기고 있죠. 구름도 외곽을 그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해칭을 이용을 해서 실루엣만 표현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contour drawing이나 스케치를 이용을 해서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을 해볼게요. 그럼 마찬가지로 제가 종이에서 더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는 뒤에 있는 성산일출봉부터 그려볼 건데요. 형태를 한번 살펴보시면 직사각형에서 한쪽 왼쪽으로 조금 더 기다랗게 삼각형이 붙은 형태죠. 위에서부터 울퉁불퉁한 형태를 표현을 해주시고 이 길이랑 대비해서 아래쪽은 살짝 짧게 또 작은 섬 같은 부분도 있어요. 약간 모자 엎어놓은 것처럼 해주시고 자세히 보시면 초록 부분도 있고 돌 절벽 부분도 있죠. 굉장히 멀리 있기 때문에 이런 면적의 흐름만 구분시켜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초록색 부분과 절벽 부분. 이렇게 언덕이 내려오고 옆에는 어, 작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저희 남산 했을 때처럼 정말 작은 사각형들을 모아서 실루엣만 표현해 주시면 돼요. 크기도 조금씩 다양하게 해주시고 왼쪽으로 갈수록 건물들이 조금 커지는 것 같아요. 점점점 찍어서 창문들도 표현해 주시고 또 끝쪽은 작은 숲 같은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분화구처럼.
이제 뒤에서부터 크게 해변가도 그려주시고, 파도 거품 일렁이는 부분은 나무 그렸을 때처럼 조금 더 불규칙한 선으로 해주시고, 중간중간 작은 바위나 돌도 있죠. 그런 부분들은 조금씩 더 진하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저희한테 더 가까운 부분이니까 여기는 좀 더 돌 표현을 해주세요. 바다 부분은 연못 하신 것처럼 선을 얇게 아니면 눕혀서 거칠게 쓰시면서 결들만 나타내 주시면 돼요. 흙 부분과 잔디 부분에서 흙 부분은 조금 더 진하게 해칭을 이용을 해주시고, 잔디는 가까운 부분만 선들을 반복해서 높낮이를 다양하게 사용을 해주세요. 멀어질수록은 더 얇은 선으로 아니면 점점점 느낌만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큰 구름도 해주세요. 구름의 아래쪽부터 해칭으로 어둠을 잡아나가시면서 그려주세요. 해칭의 길이를 조금 더 다양하게 쓰면서 덩어리의 형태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혹시 이게 조금 어려우시면 외곽을 그리시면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구름도 가깝고 멀어질수록 더 작게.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살짝 눕혀서 외곽의 형태를 저희 나무 그리셨던 것처럼 그려주셔도 돼요. 점점 끊기고 다 이어주시기보다는 멀리서 보고 있기 때문에 구름의 형태가 선이 반듯하게 보이진 않겠죠.
이렇게 선을 그어주셔도 되고, 다음에 해칭을 이용을 해서 저희 선들을 넣어주셔도 돼요. 사실 펜드로잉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얇은 선으로 이 선으로 외곽의 구름의 형태도 표현해 주셔도 되겠죠. 이 높낮이를 다르게 해서. 한번 이런 식으로 뒤에 선들도 여러 개 써보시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바다 부분은 모든 잔 물결을 표현한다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비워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실 수 있는 만큼 편하게 해보세요.